여기는 옥계면 현내리, 예, 현내시장이라고도 하고 옥계시장이라고도 해요. 여기는 옥계시장이에요, 현내시장이에요.
옥계시장이.
아, 그래서 여기는 강릉에서 한 삼십 킬로미터쯤 떨어져 있고, 여기 예, 주변을 한번 둘러봅니다. 여기는 이제 강릉시 옥계면 현내리. 옥계면은 한 인구가 한 사, 오천 명 될 거예요. 사, 오천 명 되고, 예, 옥계는 그 한문 글자 그대로 그 옥계, 옥계, 구슬옥, 옥자는 이렇게 그 계곡이 뭐 이렇게 생각하나? 구슬방울처럼 흘러가는. 아직 안 와, 안 와, 그, 안 와.
어? 열 시 오 분?